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코디네이터 빠쇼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옷은 시원한 여름에 입기에 굉장히 화사하고 환한 옷입니다. 원단도 굉장히 촉촉하고요. 이렇게 기장은 약간 미디라서 종아리 중간 밑에까지 내려옵니다. 사이즈는 육육까지 입으실 수 있으시고요. 무늬도 뒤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. 안감은 안 입, 그 속치마는 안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안에 안감이 다 돼, 아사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다 위에는 붙어 있고 밑에는 떨어져 있는데 굳이 약간 뭐 좀 허전하다 하시면 주로주로 정도 입으시면 되고 이렇게 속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단점이 어떻게 보면 이게 민소매라서 그런데 민소매가 오히려 굉장히 예쁘게 암홀이 파여 있어서 허리 라인하고 약간 햇반 스타일로 나온 거거든요. 그러니까 허리에 더 잘록하게 보이죠, 실제보다. 이렇게. 그리고 하나만 입기 조금은 부담스럽다 하시면 이런 오간자로 된 다 비치죠. 여기 아이보리색도 나오고 요색도 나오는데 지금은 아이보리 나가고 검정이 있는데 일단 코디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약간 톤 다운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조금은 또 조금 그런 자리에 갈 때는 점잖게 입는다 생각하시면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. 색적이게 흰색 입으셔도 되는데 굳이 또 캐주얼하게 스포티한 걸 또 선호하시면 젊게 입고 싶으시면 또 여기다가 청자켓이나 흰 자켓 입으셔도 되고요. 이런 오간자로 된 거 오브제스럽습니다. 이거는 굉장히 손이 다 비치죠. 이렇게 비딩이 다 되어 있습니다. 진주 비딩. 이런 건 잘 안 떨어지고요. 요즘은 다 찍혀서 나오기 때문에 비딩이. 굳이 이 원피스 아니라도 이런 오간자 자켓은 다른 데 다 코디하셔도 되고요. 요즘은 크롭 스틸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길게 안 나옵니다. 그래서 나이 들어 보이지도 않고 깔끔하게 해서 바지하고 통바지하고 입으셔도 되고요. 스커트하고 입으셔도 되고 원피스하고 다양하게 코디하셔도 됩니다. 요거는 같은 경우에는 뭐 굳이 자주 안 하셔도 되는데 한 번씩 드라이 주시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굳이 제가 드라이를 선호하지 않은 이유는 흰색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드라이를 주면 더 많이 이렇게 약간은 또 해가 가면은 누래지는데 오히려 집에서 세탁하시는 게 더 낫더라고요. 제 경험상으로는 또 제가 코, 이게 세탁 팁으로 손님한테 말씀드려도 그게 또 맞더라고요.